한지 씨 지금 뭐 하는 건가요?
도둑 취급받아서 기분이 나빠하고 있어요.
<laughs> 아니, 저희 왜 여기 앉아있나요?
몰라요. 슬리퍼로 확인하는 건지 택시를 기다리는 건지 알 수가 없어요.
명희는 뭐해?
명의 섹스토이 봐.
섹스토이를 본다고 지금? 음, 잘 알았어. <laughs> 왜 그런 토이를 보고 있나요?
토이 토이.
하나 사줄까 명희야 생일에?
어, 자기네들이 이런 거 하나하나 따지냐. 그니까.
우리 왜 택시 안 오나요?
잘 모르겠어요.
언제쯤 떠날 수 있을지 물어볼 생각 없나요?
십 분 넘은 것 같지?
응.
그래서 택시를 기다리고 있는 것 같긴 한데 저 문지기 분가? 아니 택시 아니고 이거 자기네 자동차잖아.
슬리퍼 도둑 맞은 심정이야 이게 바로.
수 있어.
왜 갑자기 기분 좋아졌어? 아까는 완전 화냈잖아.
이용해. I wanna go ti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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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ie.
비켜 비켜!